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문의가 많은 가성비 좋은 국민 준대형 세단 올뉴 케이 세븐을 준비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식 기아의 올뉴 K 세븐 이 점 사 GDI 프레스티지 모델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내차 피해 보험 이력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훌륭한 기본 옵션에 추가 옵션이 이백구십오만 원이 추가가 되어 있는 옵션 또한 풍부한 차량인데요. 컴포트 패키지와 드라이브 와이즈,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헤드램프를 합법 사제 LED 헤드램프로 교체를 해놓은 차량이고요. 차량 특징으로는 블랙 바디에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방 추돌 방지, 메모리 시트, 양 통풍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이중접합 차음 글래스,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등 추가 옵션으로 부족한 옵션 부분까지도 보완을 해놓은 가성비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관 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부터 둘러보겠습니다. 합법 사제 LED 라이트, 안개등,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휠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 휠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테일램프, 범퍼, 트렁크 찍힘이나 깨진 곳 없이 깨끗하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입니다. 오염이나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겠습니다. 뒤쪽 휠, 뒤쪽 휠은 주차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앞 휀더까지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휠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모습입니다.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품화를 마친 앞좌석 시트 보겠습니다. 주름은 살짝 보이지만 오염이나 터짐, 숨죽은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뒤쪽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까지거나 오염된 곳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뒷좌석 시트 또한 마찬가지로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까지거나 오염, 스크래치, 흠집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칠만 이천이백오십구 킬로미터, 칠만 이천이백오십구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핸들 관리 상태도 까짐이나 오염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반대쪽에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방 차간거리 조절 버튼도 있고요. 크래쉬 패드에는 차선 이탈 방지, 측후방 센서, 트렁크와 주유구 버튼이 있고요. 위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투채널 블랙박스, 아래에는 팔 인치 스마트 순정 내비게이션과 화질 깨끗한 후방 카메라, 가운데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아날로그 시계, 기어노브 아래에는 핸들 열선, 주차감지 센서, 카메라 버튼, 양쪽 통풍 열선 시트, 드라이브 모드, 전자 파킹, 오토 홀드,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있고요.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 좌우 수동 커튼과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가 있고요. 천정 내장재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이천십팔 년식 기아의 올뉴 K seven 이 점 사 GDI 프레스티지 모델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럼 가장 궁금한 이 가성비 좋은 올뉴 케이 세븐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블랙바디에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컴포트 패키지, 합법 사제 LED 라이트까지 옵션까지도 출중한 올뉴 케이 세븐의 가격은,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에도 언제나 자신 있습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